코로나십구로 가라앉은 경기 속에 생계형 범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음식을 먹고 돈을 내지 않아 무전취식을 하는가 하면 동전교환기 털이범도 검거됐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일용직 근로자로 보이는 일행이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식사를 끝마치고 하나 둘 자리를 뜨는 사람들, 마지막 남성까지 다른 무리에 섞여 식당을 벗어납니다. 결국 이들은 돈을 내지 않은 채 도망쳤습니다. 이날 이들이 먹은 음식값은 사만 구천 원. 적은 돈이지만 코로나십구로 영업난을 겪고 있던 업주는 허탈하기만 합니다.
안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요 근래 계속 손님도 없고 하다가 어제 조금 바빴는데 이런 일이 있으니까 마음이 속상하고 안 좋죠.
올해 칠월까지 무전취식과 무임승차 등 경범죄처벌법을 위반해 단속된 건수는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모두 증가했습니다. 지난 십일일엔 세차장과 인형뽑기 가게의 동전교환기를 털어 수십만 원을 훔친 이십 대가 붙잡히기도 했습니다. 이 청년은 평소 일정한 주거지 없이 여자친구 명의의 렌터카에서 지내며 생활고를 겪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같은 생계형 범죄가 잇따르는 가운데 그 피해는 불황의 또 다른 피해자인 영세 자영업자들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UBC 뉴스 배대원입니다.